우리가. 저기 뭐지? 시간 왜곡탑, 숨막히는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것들은 다 무엇일까? 금단의 동굴, 서리불꽃 마루, 금지된 빙하? 확 순간이동해버리네. 저쪽으로 맵. 오케이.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떨어지는데 무슨 작업 같은 거 가능하냐고 물어보신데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다 패치를 해주겠죠. 스랄 어디가? 멋있다. 드렉타르 스랄. 나의 영원한 오빠들임. 듀로탄이다. 멋있어. 듀로탄. 멋있다. 듀로탄이나 얘네들이 종족이 뭐지? 오케이, 드렉타르가. 오크 아니지 않아요? 쟤네가 무슨, 뭐, 어디랑 어디랑 합쳐진 거 아니에요? 오크랑 어디랑 합쳐지지 않았어요? 장비수리? 나 돈 없는데. 돈 만골이나 주네? 오크라고? 그럼 그건 드렉타르가 아니고 누구지? 누구는 어떤 영웅, 뭐야 이거는? 아, 렉사르. 아, 우리가 불타는 성전 때 그 어디지? 그롤 나오는 곳, 거기가 맵이 어디냐? 여기서 서리발굽? 얘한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골 주술사. 주술사 축복 주세요, 니마. 트레이기.
뭘 도와드릴까요?
오씨, 여긴 뭐지?
몸 조심해요.
어디로 가야 되지? 주술사의 축복을 받으려면? 야, 엄마가 오우거래. 대박. 야, 패드립 노노하래. 아, 네. 오우거랑 오크랑 합쳐진 종족이 또 있어요. 와우 보면은. 그게 이제, 아, 맞아. 렉사르. 예전에 그 퀘스트 우리가 했었을 텐데. 이게 뭐지? 아, 이게 주술사 축복받는 거구나. 늑대의 정글. 오케이, 축복 받았어요. 드라카에게 전쟁의 뿔피리를, 뭐야, 스랄 여기 있는데? 스랄이랑 드렉타랑 얘기한다?
오케이. 이제 드라카에게 전쟁 뿔피리를 올려달라고 부탁을 하세요. 음악 봐. 오, 멋있어. 쓰랄 이 망치. 드렉타르. 어디로 가야 하냐. 드라카가 어디 있지? 저 위에 있나? 아, 아까 바깥에 있었던 애였나? 드라카? 바깥에서 왼쪽에? 아, 근데 얘는 트레가인데, 트레가. 드라카? <coughs> 치유사 세조. 어디 있을까? 누구 드라카? 아니구나. 타겟 드라카였나? 누구가 아니지? 누구는 플레이어 찾는 건데? 미니맵에 표시가 되는데 골로 갔는데 없어요. 얘는 비행조종사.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늑대들. 서리 늑대 부족이라서 늑대랑 같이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저기가 생각난다. 왕좌의 게임. 왕좌의 게임에 걔네들이 다 저 늑대랑 혼이